오늘 식혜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할 건데, 식혜를 어 이제 설탕이 들어가지 않는, 그리고 유수가나 당, 단맛을 내게 하는 그런 어, 조미료가 들어가지 않고 어, 식혜를 단맛을 느끼면서 먹을 수 있는 건강 식혜를 만들어 봤습니다. 그래가지고 식혜의 이 엿기름이 어, 이제 충분히 많이 들어가면 소화에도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고, 그러니까 어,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는데 컨디션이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나는 이 식혜를 내가 한 지금 이렇게 몇 번 만들어 먹어보고, 최근에는 좀 진하게 해서 먹어보고, 그런데 어머, 내가 깜짝 놀랐어요. 아침에 일어나는데 컨디션이 너무 좋은 거야. 그래갖고 두 번을 그렇게 내가 이제 몸으로 느꼈고, 그리고 이제 식혜를 뭐 며칠간 안 만들어서 먹었더니 아침에 일어나는 컨디션이 조금 식혜 먹었을 때랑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좋은 건강에 좋은 식혜를 이제 나는 설탕이 일단은 안 들어가야 된다. 왜냐면은 어른들은 당뇨가 있기 때문에 식혜를 정말 좋아하시거든요. 우리 옆집 할머니도 식혜를 뭐 오늘 아침에도 보니까는 두 박스를 주문을 하셨더라고요. 비락 식혜를. 근데 이제 그거는 비락 식혜가 설탕 거기도 당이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엿기름 함량이 낮기 때문에 어, 뭐 안 드시는 것보다는 뭐 음료수로 다른 거 드시는 것보다는 식혜를 드시면 도움이 되겠죠. 근데 이제 나는 그런 컨셉이 아니라 진짜 설탕 안 들어가고 어, 엿기름이 충분히 들어가서 단맛이 날 수 있는 식혜를 만들어 보았어요. 그랬더니 오늘 한 네 시부터 만들어가지고 지금 새벽 한 시 반이, 반 사십 분인데 조금 전에 끝났어요. 그래갖고 뭐 이제 엿기름을 잘 마-, 이렇게 만, 이렇게 만들고, 그 다음에 그것도 이제 뭐 밥이랑 잘 이렇게 조합을 시켜가지고 어, 저기 뭐야, 음, 그 다섯, 여섯 시간 숙성, 음, 보온 상태 숙성시키고, 뭐 그 다음에 또 끓이고 뭐 이런 과정들이 있는데, 근데 이제 그, 그 과정들은 어떠, 어쨌든 뭐 이렇게 많이 하면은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고, 이제 뭐 일 리터 정도 하게 되면은 시간은 걸리는 거는 뭐 이제 어쨌든 숙성 시간이 있다 보니까 필요하지만 그래도 힘은 확실히 일 점 오 리터 만들 때는 힘이 확실히 안, 들, 안 들었고 가볍게 만들었고, 오늘은 사 리터를 만들었는데 어, 조금 벅, 벅차더라고요. 조금 만드는데. 어, 근데 이제 음, 양이 많으니까 이제 이렇게 끓이는 시간도 더 걸리는 거고, 그리고 이제 좀 이렇게 어, 엿기름도 더 충분히 걸러야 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시간이랑 에너지가 힘이 더 많이 쓰이더라고요. 음. 그런데 어, 난 진짜 이 엿기름 설탕 안 넣고 뉴슈가 이런 거 당 안 넣고 당뇨 있으신 분들이 식혜를 드실 수 있는 어, 이제 거를 만들면 진짜 좋겠다 싶어갖고 만들어 봤는데 제가 오늘 사 리터를 만들었어요. 그런데 단맛이 어, 달다 이게 아니고 단맛이 느껴지면서 어, 식혜 맛이 제대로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저는 앞으로 이제 조금 더 이렇게 시음을 이제 하실 수 있도록 이 주변 분들한테 그렇게 해보고 싶고, 그리고 이거를 어 이제 가까운 분들한테는 만든, 직접 만든 식혜를 어, 드실 수 있도록 또 이렇게 한번 그, 그런 것도 제가 조금 생각해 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갖고, 어, 뭐 더 이제 자리를 잡으면 좋겠지만 그건 아직 모르는 일이고, 일단은 이제 평가들이 어떻게 나오는지, 그래서 이제 평가들이 괜찮고 그러면 건강한 식혜를 만들고 그러면 음, 판매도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? 판매도 되지 않을까? 그렇게 일단은 뭐 그 정도 선에서 가볍게 생각을 해보고 어 이제 이걸 드시고 뭐 소화에도 도움이 되고 그다음에 어 진짜 컨디션도 좋고 맛도 괜찮네 이러면은 이제 되는 거죠. 그래서 한번 식혜를 오늘은 사 리터를 만들어 보았고, 이 사 리터로 내일 뭘 어떻게 시음을 할지 좀 생각을 해서 시음을 해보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